예, 이번 영상은 이 단계 오 넴 노광폭 조합으로 백오십만 정도 내는 tactic입니다. 이게 이제 마코토, 크리스, 레이, 시노부 쓰는 조합도 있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합보다는 분명히 더 딜을 잘 낼 수 있는데 시노부랑 레이를 제대로 키운 사람이 이제 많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조금 보편적인 걸로 좀 딜 잘 내는 조합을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참고로 아까 찍은 마질팟 영상도 노광폭에서 써야 됩니다. 광폭 때는 패턴 달라져요. 일 분 구 초 남았을 때까지는 유버 그냥 못 쓰니까 보고 있읍시다. 와일드 블레이드를 한 다음에 지타 쓰고 토모 써줍니다. 마코토 하드 슬래시 켜준 다음에 때려줍니다. 일 분쯤에 크리스 유버 광클 해줍시다. 이제 마코토한테 암흑이 걸려가지고 마코토 딸피가 돼요. 즉 스크롤을 곧바로 써줘야 됩니다. 브레이브 하울링 쓰고 암흑 풀리는 거 무조건 확인한 다음에 써야 됩니다. 토모 유버 쓰고 바로 지타 유버 씁니다. 브레이브 하울링 들어간 다음에 바로 크리스 쓰고 토모 바로 한 다음에 지타 써줍니다. 마코토 유버 바로 써주고 브레이브 하울링 쓴 다음에 지타 쓰고 토모 씁니다. 하드 슬래시를 쓴 다음에 마코토 쓰고 바로 크리스티나를 씁니다.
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. 인젝션 들어가고 지타 쓰고 토모 쓴 다음에 끝납니다. 네, 보시다시피 백오십육만 정도 나왔고 이 정도면 충분히 점수를 잘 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다? 카오리를 안 써도 된다! 네, 이상입니다.